예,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예, 5월, 6월이 되면은 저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리밭이라는 노래를 제가 50여 년 전에 5월, 6월에 들었고, 그때 음악적인 감동을 제가 받게 됐고, 그래서 성악이라는 것을 공부하고 싶어 했고, 그래서 <laughs> 오늘에 이르게 되는 이런 계기가 됐습니다. 제가 68년도 50여 년 전에 6월달 아침에 라디오에서 가곡 보리밭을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그 전에도 보리밭이라는 노래가 있었죠. 그런데 특별히 감동을 받게 된 것은 그때 미국에서 활동하시던 테너 조영호 선생이 일시 귀국해서 독창회를 했는데, 그때 보리밭을 불렀던 거고, 그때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감동을 크게 느껴서 그 뒤로 보리밭이 크게 유행을 하게 됐습니다. 보리밭은 잘 아시다시피 제목만 또는 내용만이 아니라 그 곡조라든가 이런 것으로 아주 한국적인 정서가 잘 드러나 있는 그런 노래인데요. 박화목 선생이 작곡을 하고 윤용하 선생이 작곡을 한 거죠. 저는 얼굴을 연구하는 저로서는 이 윤용하 선생 얼굴은 매우 한국적인 얼굴입니다. 한국적인 얼굴이라는 말은 중국에도 없고 일본에도 없고 한국에서만 나오는 얼굴이라 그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이분의 곡이 아주 한국적인 정서가 듬뿍 들어 있습니다. 이 노래의 초연은 1952년에 바리톤 김노연 선생이 처음 불렀다는 것으로 봐서 우리가 듣던 일반적인 그 곡보다는 조금 반음 정도 낮은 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작곡 당시에는 약간 낮게 부르는 것을 좋아했었나 보죠. 윤용하 선생도 그렇게 작곡을 했고, 또 듣는 분들도 그런 곡을 좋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보리밭이 계속 유행하면서 그 음 높이를 보면, 이것은 이제 조영남 씨가 부른 곡인데, 피아노 건반에서 첫음을 레로 시작하는 이런 곡조입니다. 원조 악보는 뭐 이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낮게 불렀던 것이 대중들에게 많이 호소력이 더 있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바리톤 가수들은 첫음을 미로 부릅니다. 작곡자가 무엇을 원조로 작곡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미로 높여 부른, 미로 부른 거죠. 일반적으로 널리 그 악보집에 있는 것은 첫음을 피아노 건반의 파로 하는 이 악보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에 솔로 높여 불렀습니다. 피아노 건반의 솔이죠. 이 곡은 조수미 씨가 이렇게 높여 불렀더군요. 전반적으로 보리밭을 점점점 높여 부른 셈이 되는 거죠. 68년도에 조영호 씨가 부른 것은 이 파의 반음을 올린 요거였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대중가요 가수들은 레, 바리톤 가수들은 미, 아마도 이 파가 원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영호 선생이 그 당시로서는 특이하게 반음이란 말을 한 20Hz, 21Hz 정도를 높여 부른 겁니다. 그러면 가수도 힘을 더 들여서 부르게 되고 듣는 분들도 뇌에서 에너지 소모가 많아집니다. 말하자면 에너지 소모가 약간 많은 방식으로 부른 거죠. 그 뒤로 조수미 씨가 솔로 불렀고, 저도 이번에 솔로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요 아래로 불렀을 때보다 저도 좀 더 부르기가 좋았고 듣기 좋았고 또 듣는 분들도 좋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음 높이가 점점 높아지게 부른 거죠. 아직 솔보다 반음이라도 높여 부른 분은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부르면 너무 생뚱맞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대로 간다면 얼마 후에는 이 음이 오히려 적당하게 들리고 이 음은 낮게 늘어져 들릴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같은 악보지만 어떻게 음 높이를 잡아서 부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고 어떤 높이를 듣는 분들이 좋게 느끼느냐, 이것이 결국은 그 사회의 뇌의 각성 수준과 상관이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자, 동양에서도 예를 들어서 평시조, 청산은 어찌하여 만고에 푸르르며 할 때 세종대왕 때는 409Hz가 이게 기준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청사 이렇게 음이 낮았던 겁니다. 그러다가 우리 힘으로 가장 우리 문화를 발달시켰던 영조 정조 시대에는 423Hz로 높아졌습니다. 그러면 청사 이렇게 음이 높아지는 거예요. 예, 그만큼 에너지 소모가 많게 부르는 거고, 에너지 소모가 많은 창법을 좋아하는 거고, 그만큼 그때 사회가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가 423Hz일 때, 그때가 모차르트 시대인데 유럽에서는 우리보다 오히려 낮았습니다. 421Hz 정도로 낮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모차르트의 곡들은 다 지금 440에 맞춰 높여 부르는 거니까 그때하고는 많이 느낌이 좀 다르겠죠. 그러다가 베르디 시대, 불과 100년 후에 베르디 시대에 450Hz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450Hz로 올라가서 힘이 굉장히 많이 드는 사회가 된 거죠. 그 대신 활성화된 사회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가수들이 너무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국제음악협회에서 440으로 기준음을 낮춰 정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피아노 조율을 할 때는 첫음, 그러니까 기준음 라를 A음을 440으로 하게 됐던 거죠. 근데 이 440음이 지금은 좀 약간 낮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약간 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율사들께서 어떻게 445로 해드릴까요? 이런 묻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사회의 뇌각성 수준이 높아진 거죠. 그런 현상과 더불어서 보리밭도 점점 점점 이렇게 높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노래 한 곡조에도 그 한국 사회 또는 그 사회의 뇌각성 수준까지 짐작할 수 있는 여러 정보가 들어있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화윤회론이라는 제목에 넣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보리밭을 여러 곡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본인은 어떤 높이로 불렀을 때가 좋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기의 뇌 각성 수준을 한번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높은 것이 반드시 좋다 그 말은 아니죠. 그러나 자기 자신의 뇌 각성 상태를 한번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